그러니까 엄마는 왜 노크도 없이 들어와서 그래?
아니 여기 무슨 김서방이랑 같이 있니?
무슨 소리야?
아니 여기 그놈이랑 같이 있는 것도 아닌데 내가 내 딸 방에 그냥 들어오면 어때서?
엄마도 참. 왜?
아니 너도 참 안 오면 같이 와인이나 한잔 하자고.
싫어. 난 안 할래.
너 요새 무슨 일 있니? 김서방이랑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 그런데 얼굴색이 왜 그래? 아니 그리고 요새 왜 이렇게 일찍 일찍 들어와? 너네 데이트 안 해?
안 해.
아 왜 안 해?
엄마가 여자가 좀 튕기라며. 수양버들처럼 착착 감기지 말라며. 그래서 그런다. 왜?
아유 설마 아니 네가 엄마 말 잘도 듣겠다.
그냥 요새 그 사람도 좀 바쁘고 나도 좀 바빠서 그래. 그러니까 나 잠 좀 자자. 어? 좀 나가주라. 어?
빨리 좀 줘.
아, 갑니다, 마님. 아이, 진짜. 야, 그러나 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어? 어떻게 아침부터 시아버지 시어머니한테 말이야. 또 애들한테 돈 줘가지고 해장국집 보내는 사람이 어딨어?
여기 있지 어딨어?
야!
당신 동생한테나 뭐라고 해. 파출부 하기로 했으면 끝까지 해야지. 난 저만 믿고 늦게까지 잠 푹 자고 일어났더니 시리얼 하나 안 사다 놓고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? 하여간 하여간 게을러 빠져가지고 정말. 아유.
아이고. 에이. 아, 이게. 아이고야, 놀랍다. 아주 변신이 놀라워. 어? 아니, 지가 파출부 써봐 얼마나 써봤다고 말이지. 시동생 딱 일주일 파출부 쓰더니만 이제 손에 물도 안 묻히는 여왕 모드야?
아 됐어. 해장국 5,000원이면 뒤집어 썼다 벗었다 하는 거. 오늘 하루 단체로 가서 좀 먹으면 어때?
어떻게 뭐가 어때? 식구들이 단체로 아침부터 해장국집 들어가면 동네 망신 개망신이지.
아 왜 나한테 그래? 파출부 하기로 해놓고 직무유기한 당신 동생한테 뭐라고 하라니까?
취직을 하네.
얼마나 그...
야, 너 어디가?
아, 어디 가긴 학원 가지.
야, 학원은 저기 수업이 저녁이라면서.
학원 강사 월급 받는 게 쉬운 줄 알아?
<coughs> 아침부터 나가가지고 학원 잡무 다 보고 교재 연구 안 하면 월급 안 준단다. 나 간다. <coughs>
야, 승수야, 너 뭐 해장국이라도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너 해장국 먹을래? 잠깐만. 야, 승수야.
참 못 말려 못 말려. 얼마나 다니나 보자. 얼마나. 야, 너 어디 가? 옷차림이 왜 이래?
어디 가긴 어디 가. 오늘 예술이네 집에 인사드리러 가.
벌써?
벌써긴 뭐가 벌써야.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왔으니까 나도 예술이네 집에 인사드리러 가는 거지.
그 집에서 너 오래?
그럼 당연하지. 오라 그랬으니까 가지. 내가 오지 말라 그랬는데 가냐?
아, 자식 해장국 먹고 가라니까 이거 그냥 가네.
아,
5천 원 줘도 안 받아. 5천 원이 그런가? 너 뭐야? 너 해장국 먹을래? 가자, 해장국 사 먹고 가. 자, 어?
됐어요. 아빠, 나는 이제 해장국 같은 그런 서민적인 음식은 안 먹는다니까 그러네요.
이게 뭐라니 지금? 뭐 서민정?
노민정.
암튼 나 예술이네 집에 인사드리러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.
아, 저거 정말.
와, 여기가 정말 너네 집이야?
아, 뭐 우리 할머니 집이지.
그래도 네가 물려받을 거잖아.
암튼 들어가자.
어, 그래. 와.
어서 오세요, 도련님.
도련님? 너네 집사도 있어?
아, 집사는 아니시고 그냥 일 도와주시는 도우미 아주머니셔.
아, 그래.
어서 오세요. 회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.
회장님? <laughs>
들어가자.
어, 그러자. 내가 듣게.